And Okay.
Like and subscribe. Hello.
Hello.
We are KD from IOI Palm Garden, Malaysia. My name Dina, and you?
Rina.
<laughs>
In the hole.
Oh, nice shirt.
Hole in one.
Hole in one.
Hole in one. Hole in one. Hole in one.
Hole
in one. Hole in one. 아우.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가 아닌 푸트라자야에 와 있습니다. 푸트라자야가 약간 여기서는 되게 신도시 개념으로 되게 잘 사는 동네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저의 직업상 골프를 치러 왔지 않겠습니까? 또 본업이 본업이다 보니 지금 사람들한테 이제 보여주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중간 오퍼레이터를 끼지 않고 제가 직접 골프장을 찾아가 보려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 머큐어 호텔, 머큐어 리빙 호텔에 와 있습니다. 아니 근데 길이 어디야? 아따, 브레이크 고장났네. 일단 1층에 스타벅스도 있고 스세권이 스세권. 날 보내줘라. 신호가 바뀌었어. 뭐야, 반도 안 지났는데 깜빡거린다고? 뭐야, 바뀌었다고? 아이씨. 야, 저 할머니 할아버지는 차에 쳐 죽겠다, 이씨. 아니, 여기 호텔에서 딱 이어져가지고 쇼핑몰까지 한 번에 쫙 돼 있으니까 엄청 편하네요. 굉장히 좋은 나라군요. 하지만 다 막아놨네. 접촉사고 난다. <laughs> 역시 쇼핑 천국의 나라 말레이시아군요. 쇼핑센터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보면은. 아, 이 회사가 이거 숙취해소제만 파는 게 아니었구나. 화장품도 팔고 그러는 데였구나. 난 숙취해소 회사인 줄 알았네. 이거 아니야, 이거. 25일까지면은 내가, 잠깐만, 오늘 며칠인데? January 25일? 지금 January 30일인데? 아니, 오늘이 30일인데 골치 아프네. 이건 February야. 그냥 잘 보고 이거 사야지. 2월 12일. 신라면 J5 아줌마 그려져 있네. 이 아줌마 넷플릭스에 나오는 길거리 음식 아줌마인데.
Fresh soy milk. 뭔가 신뢰가 가는 팩 디자인인데? 쇼핑은 속전속결을 해야 피로감이 덜합니다. 말레이시아 하면 락사 아니겠어요? 이게 아쌈 락사만의 새콤하면서 약간 비릿한 꽁치맛 같은 맛이 뭔가 입맛에 착착 감긴달까? 말레이시아 음식 하면 락사입니다. 락사. 확실히. 첫날 호텔 근처 탐방은 여기까지. View도 나쁘지 않고요. 리빙 호텔이니까 이런 주방 같은 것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샤워실도 좀 이렇게 생겨서 나름 조금 괜찮습니다. 나름 골프 치러 와서 편하게 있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 피곤해. 새벽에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안녕. Selamat pagi. Morning.
You from Korea, sir?
Yes.
Oh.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아니다. 왜 이래? 이곳은 부킷 웅굴 골프장입니다.
Well, when she wrapped her loving arms around my neck on the dance floor at Chelsea's bar,
여긴 뭐야? 여기 클럽하우스야?
어. 여기서 changing room 가가지고 짐 놔두고.
아, 아주 특이하게 생겼구만요. 응.
오호.
여기는 저렴해.
얼마야? 200링깃?
어.
200링깃이면은 한 얼마냐?
캐디 포함해서 6만 원.
6만 얼마네?
어. 200 안 돼?
캐디피 포함해서 6만 얼마?
캐디 포함해서 그 정도 될 거야, 뭐.
6만 5천 원 되나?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Good God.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But we helped each other out,
요?
Ais tiga, lagi satu kopi ais sus biasa.
원숭이?
내가 본 데 중에 제일 많은 얘기야.
어디서?
나 여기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위에 올라가 있대요.
내가 여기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 원숭이 너무 많아.
캐디.
그때
아, 얘 캐디였어?
규호랑 한번 왔었어.
캐디 옷이 화려하네.
어.
여기는 캐디들이 약간 프로처럼 어울리는 게 트렌드인가 보네?
그래.
아, 거기에다가 주니까 200원밖에 안 한다?
음.
빵집에 보조금을 준다고?
빵 회사에. 그래서 식빵이나 이런 거 막 1,000원이래.
아, 그래? 국민들 굶지 말라고?
음.
진짜 좋다. 근데 굶어 죽는 사람 없겠네.
그러니까 이거 보조금 많이 줘. 얼마 정도 상관없어.
빵 보조를 해줘서.
응.
Nice. Okay, good. Alright.
뺏으려는 자와 뺏기지 않으려는 자의 대치 느낌으로 계속 가지도 않아, 놀래지도 않아, 쟤.
여기 뭐 있어야 여기 올라가서 사진 가려고 뭐.
그러니까 도둑놈 새끼들. 아, 지금 그러고 보니까 주말인데 200 링깃?
어, 240.
260? 240링깃.
캐디 포함해서.
캐디 포함 240링깃 주말에.
어, 싸다니까?
그럼 되게 좋다. 아니, 코스가 난이도가 막 너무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딱 좋고.
편하.
너 여기 훨씬 낫네?
어, 이 호텔에서랑
나쁘지 않네.
여기서 한 20분도 안 걸리잖아.
좀 싸게 싸게 치기 좋은.
응.
주중에는 더 싼 거 아니야?
지금 훨씬 싸지. 100몇십밖에 안 해. 120, 120.
100링깃밖에 안 한다고?
내가 옛날에 120이었던 것 같아.
120링깃? 아, 싸다. 120링깃. 괜찮은 코스인데. 일단 말레이시아의 가장 큰 장점은 카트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랄까?
You punya blue kan? Blue, blue. Masuk poket dia.
쓰레기 같은 공 이거 왜 쓰는 거야, 이거 쓰레기 같은 거. 먹을 거를 노리고 있어 계속. Selamat pagi 카프카군입니다. 오늘도 부킷 웅굴의 둘째 날 골을 치러 왔는데 오늘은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어제부터 물갈이를 해가지고 배가 너무 아픈데 큰일이야. 와, 일요일날 여기 난리 났네.
빨리 나가야겠네.
만남의 광장이네. 교통품인가? 이곳은 푸트라자야라는 동네에 있는 목시 호텔이 있고요. 굉장히 힙한 느낌의 호텔입니다. 일단 저는 목시 호텔을 따로 contact해서 예약을 잡고, 골프장은 요 옆에 이 바로 옆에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한 팜가든이라는 골프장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자고 그랩 타고 왔다 갔다 해도 몇천 원도 하지도 않아요. 만약에 자유여행으로 여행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 골프를 치러 오신다 그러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곳의 장점은 여기서 최대 쇼핑몰인 IOI 시티몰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여기를 거의 하루 반나절 써도 못 다닐 정도로 큰 쇼핑몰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식사 같은 경우야 라운딩 돌고 큰 클럽하우스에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쪽으로 넘어와서 여기에 먹을 데가 너무 많습니다, 식당가가. 그래서 다 구경하지도 못할 만큼 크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쇼핑과 식사와 그리고 골프 치고 숙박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스윙을 해서 골프를 못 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형주 귀여워.
Yeah, member
아니? 아, 너. 아니.
<laughs> 아니. 좋은 아침입니다. 1층에 조식을 먹고 시작합니다. 인도 사람 같은 사람이 뭘 해주고 있는데? 라시 해주나? 라시? 어? 설마? 라시?
라시 했다가 아침에 화장실 가는 거 아닐까?
한 줄나가는 거지. 오케이 라.
Hole number one.
Hole number one. 그래.
오케이.
오케이 라.
오케이.
아, here? 아, 오케이. 오른쪽. Right. <laughs> Good shot. 아하. 오! 오케이. 무슨? 아이고 아이고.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Hello. Hello. We are KD from IOI Palm Garden, Malaysia. My name Dina, and you?
Rina.
<laughs>
In the hole. Hole in one. Hole in one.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왜 happy birthday야?
요.
요.
Welcome to back my YouTube channel.
린다.
Linda.
Bye bye.
Bye. Bye. Bye.
My handsome boy. Bye bye.
No.
You okay?